유니온은 무슨 일이지?
변하지 않으면 안 돼.
김기태가 시가지 부근에서 목격됐다지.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군. 실은 이제부터 특경대 탱크와 장갑차를 동원해서 헤카톤 K를 운반하려고 했거든. 그 운반로에는 김기태가 목격된 시가지도 포함되어 있지. 그 사실을 눈치채고 김기태가 선수를 친 게 아닐까 싶군. 그게 아니더라도 명령 위반을 거듭하고 있는 그를 방치할 수 없지. 자네가 가서 김기태를 이곳으로 데려와 주었으면 하네. 만일 그가 저항한다면 당장 도주하고.
도주하라고? 때려 눕혀서 체포하는 게 아니라?
예전이라면 모를까. 지금 자네는 그를 상대하기 버거울 거야. 김기태도 실력이 있으니까 A급 요원의 자리에 오른 거지. 그 실력만큼 품성도 좋았더라면 당장 S급 요원으로 승급을 시켜줬을 텐데 말이지. 오만함을 버리라는 의미에서 일부러 승급 심사에서 떨어뜨렸던 건데 오히려 그게 그의 화를 더 부추긴 모양이군.
결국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까 화가 나서 멋대로 굴기 시작했던 거잖아. 그런 건 애일 뿐이야. 그리고 말 안 듣는 애는 야단을 맞아야지.
맞는 말이야. 어떻게든 그를 확보해서 책임을 지도록 해야 하네. 즉시 오염된 시가지에 출동해서 그에게 돌아오라는 말을 전해주게. 자네의 활약을 기대하지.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이봐, 김기태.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응? 뭐야? 당신이 여기 왜 온 거지?
데이비드 형이 널 호출했어. 이런 곳에서 농땡이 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정말 사람 귀찮게 하는 건. 걱정 마라. 어디 도망 안 가니까. 안 그래도 돌아가려고 했어. 이 피라미드를 다 처리한 다음에 말이지. 이번 준비 운동만 끝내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 일을 시작할 생각이야. <laughs>
그 일? 어쩐지 수상한 냄새가 나는군. 또 뭘 꾸미고 있는 건 아니겠지?
좀 있으면 알게 될 거야. 아, 그보다도 날 데리러 왔다고 했지? 마지막까지 날 따라올 수 있으면 순순히 타워 옥상으로 돌아가 주지. 그러니까 내 곁에 붙어서 이 김기태님의 실력을 똑똑히 눈에 새기라고.
어떻게 놈! 잡았다, 연놈!
참, 약해 빠진 놈들 뿐이고.
이래가지고는
잡았다, 연놈! 펀치!
라고?
약발 좀 받아볼까?
그래, 타자건.
허리가...
얼른 앞장서라고. 이것밖에 못 달리냐?
모두 가자! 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
baramAng 오랜만에 몸을 푸는가.
그래, 이 맛이야. 이격.
이래가지고는 준비 운동도 안 되겠어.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제가 김기태 요원님이 복귀하셨다면서요? 용케 설득을 하셨네요. 그분 고집 되게 센데 저항도 안 하셨다면서요?
그래. 그리고 마음에 걸리는 말도 하더군. 몸이 풀리는 대로 그 일을 시작할 거라는 말이었어. 혹시 무슨 뜻인지 알겠어?
죄송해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아시다시피 전 무능하니까요. 하지만 이제 순순히 돌아오셨으니 이상한 짓은 더 이상 안 하실 거예요. 제발 그러셨으면 좋겠네요. 같이 못 싸워드려서 미안해요.
만나서 반갑네. 김기태가 이번에도 내 말을 무시하는군. 오세린 요원을 통해 호출 명령을 내렸는데도 찾아올 생각을 안 하고 있어. 어쩔 수 없군. 하던 일만 정리하고 내가 직접 찾아가도록 해야겠어. 자네가 미리 김기태에게 가서 내가 곧 찾아갈 거라는 말을 좀 전해주게나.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네.
왜? 이제 왔군. 언제 오나 했어?
곧 데이비드 형이 여기로 올 거야. 미리 변명을 생각해두는 편이 좋을걸?
그래? 안 그래도 저기 납시셨군.
김기태, 오랜만이군.
아, 그래요. 승급 심사 이후로 처음 뵙네요. 기억하시겠죠? 그때 저한테 불합격 판정을 내리셨잖아요.
그 일로 내게 원한을 가진 건가? 아니면 자네와 상의 없이 검은 양 팀을 만든 게 마음에 안 들기라도 했나?
뭐 그거 둘 다 짜증나는 경험이긴 했죠. 하지만 그게 다는 아니에요.
그러면 역시 지부장의 지시를 받고 움직이는 건가? 대답해주게, 김기태.
<laughs> No comment. 지금은 대답할 때가 아니거든요.
김기태 요원, 이 상황이 그렇게 어물쩍 넘어갈 수 있는 거라고 보나? 어쩌다가 자네가 이렇게 됐지. 내가 알던 자네는 욕심은 좀 있을지언정 누구보다 클로저의 미래를 생각하던 친구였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국장님. 바뀐 건 내가 아니라 국장님이에요. 다 알고 있어요. 이번에 신서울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정상회담을 계획하신 게 실은 당신이란 사실을요. 그리고 듣자 하니 그 정상회담의 주요 안건 중 하나가 클로저의 권리 축소였다면서요?
어디서 그런 정보를 입수한 건가?
그건 알 거 없고요. 나 정말로 실망했어요. 국장님은 누구보다도 클로저의 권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인 줄 알았거든요. 내가 국장님을 배신했다고요? 아니에요. 배신한 건 국장님이에요. 나뿐만 아니라 클로저 전체를요. 뭐 그런 건 됐고요. 절 체포하고 싶으신 거죠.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저를 구금해 두실 수 없잖아요. <laughs> 상황이 끝나면 얼마든지 체포되어 드리죠. 그러니 이만 물러가시죠, 데이비드 국장님. 이런 일로 날 귀찮게 하지 말라고.
무슨 일이지? 아, 자네로군. 아까는 꼴사나운 모습을 보여서 미안하네. 설마 김기태가 그 정도로 내게 반감을 가졌을 줄은 몰랐어. 그래도 한때는 내 부하였던 자라서 말로 설득해보려고 했는데 이미 그럴 단계를 넘어선 지 오래군. 김기태의 말대로야. 지금 우리에게는 그를 구금할 여유도 시설도 없지. 어지간한 구금 시설로는 위상 능력자인 그를 가두지 못해. 그렇다고 강남 바깥쪽으로 그를 압송할 수도 없는 상태지. 당장은 저대로 방치하는 수밖에 없겠어. 그래도 오세린 요원에게 그를 감시하라고 지시해뒀네.
그가 뭔가 수상적인 행동을 보이면 바로 내게 보고가 들어올 거야.
알았어. 그때는 내가 녀석을 따로 눕히지.
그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지만 자네가 그래줘야 할지도 몰라. 지금 자네 말고는 위상력을 가진 자가 없으니까. 하지만 일단 김기태의 감시는 내게 맡겨주게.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자네를 부르지. 그건 그렇고 자네도 들었겠지. 클로저의 권리 축소에 관한 이야기 말이야.
그거 말이군. 대체 무슨 소리야, 그게?
차원 전쟁 이후 오랜 시간이 흘렀고 간헐적인 도발 행위는 있었어도 대대적인 침공은 일어나지 않았지. 그러다 보니 유니온의 막대한 운영비를 감당하느라 애를 먹고 있던 강대국들이 유니온과 클로저의 축소에 관한 화제를 꺼낸 거네. 물론 나도 이를 막으려고 노력했지. 하지만 각국 정상들의 의견은 이미 확고했어. 내가 개입할 여지가 없었지. 그래서 일단은 그들의 요구를 수용하되 협조적인 태도를 보여서 축소폭을 최소한으로 막아보려 한 거였어. 또 이 기회에 상급 요원들이 막대한 부와 권력을 가질 수 있는 지금의 구조를 개혁해야 한다는 생각도 있었네. 아마도 김기태는 그게 못마땅했던 거겠지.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런 식으로 나를 배신할 줄이야. 다시 한번 사과하지. 미안하네. 다 내가 부하 관리를 잘못한 탓이야.